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기곰돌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문구점에서 오만 원, 약 오만 원치 샀어요. 문구용품을. 그럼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맞다, 신문지에다가 이렇게 하는 거 정말 죄송해요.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. 네, 그러면 하나하나씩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 짠! 먼저 이거는 천사점토예요. 제가 이건 오천 원짜리인데 가격 아는 거는 말해드리고 알지 못하는 거는 말해드리지 않도록 할게요. 천사점토입니다. 네, 그 다음에는요. 짜잔! 이건 또 뭘까요? 어, 요거는 지우개예요. 저는 이렇게 세 가지 색을 샀고요. 이거는 그냥 딱풀입니다. 오늘 조금 시간 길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그렇게 많이 산 것 같진 않은데 바둑팔 같은 거, 아, 바둑판 같은 거를 사가지고 조금 시간이 좀 걸린 것 같고, 이거는 부채예요. 이렇게 삼 종. 한번 하나 시범용으로 이렇게 써있고요. 열어보도록 할게요. 어. 이거 제가 원래 한 박스를 살라고 했는데 갑자기 별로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세 개만 샀습니다. 원래 한 박스, 아이고 이렇게 열면 안 되는데. 원래 한 박스에는 이만 사천 원인데 이게 하나에 천 원이더라고요. 아이고, 여기에만 시간 보내서 죄송합니다. 제가 이거, 아, 네, 드디어 열었네요. 이렇게 보면 우와, 진짜 예뻐요. 네, 잘 쓰도록 할게요. 이거 되게 문구점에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많이 샀어요. 네, 그 다음에는요. 오, 완전 무거워. 바둑알인데 너무 안 보이시죠, 여러분? 아, 죄송해요. 바둑알, 여기요. 바둑알이에요. 어, 네, 바둑알. 이거 어떻게 놔야 되지? 아, 죄송해요, 여러분. 정리하고 올게요. 여러분, 구독도 제발 많이 해주시고 악성 댓글은 제발 달지 말아주세요. 제가 진짜 악성 댓글 진짜. 그리고 구독도 좀 많이 해주세요. 이렇게 일일이 제가 말씀드린 거 죄송하긴 해요. 그 다음에 한번 시간이 많이 걸렸네요. 그 다음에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여기가 거울이라서 <laughs> 제가 이렇게 가렸어요. 네, 자리 많이 넓어졌죠, 여러분? 그 다음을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. 이거는 손톱 물들이기예요. 이거 안 보이시나? 그 다음 이거는 네일입니다. 이거 손톱에다 이렇게 붙이는 거 네일 아트입니다. 이거는 샤프들이에요. 여기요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이거는 신라면 이거 면발 뽑기인데요. 불량이 왔어요. 저는 아까 한번 봤더니 얘 제가 제일 기대하고 있었더니 얘가 불량이더라고요. 진짜 슬프네요. 그 다음에 얘는 액체 괴물인데요. 한번 사봤어요. 여기 안에 있는 걸 조금 뜯어오도록 할게요. 짠! 이렇게 있어요. 와, 진짜 예뻐. 어, 안 보이시죠, 여러분? 와. 아, 느낌 너무 좋아. 손에도 진짜 하나도 안 묻어요. 정말 좋네요, 여러분. 와, 진짜. 와, 고퀄리티. 우와. 이렇게 액체 괴물입니다. 그 다음에는, 아, 다 안 보이시죠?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요거는 되게 크더라고요, 이렇게. 저는 wrapping지 느낌 내고 싶어서 죄송해요, 여러분. 아, wrapping지 어떻게 만드나 하시겠지만 그냥 한번 시도를 해보고 싶어서 해봤고요. 이렇게 돼요. 이렇게 약간 <laughs> 아주 약간 몇 퍼센트 약간 나지 않나요? 네, 아까 문 확 여는 소리 정말 죄송해요. 양해 부탁드려요. 그 다음에는 얘 진짜 제가 사고 싶었던 건데 좀 애기 유치스러워서 안 샀는데 이번에 사봤거든요. 이렇게 네 개를 샀어요. 네 개. 하나에 이천 원인가 얼마 하더라고요. 이렇게 있고 약간 반짝코 같은 건가 봐요. 이렇게 이 종이 들어있습니다. 이건 부항이하고 기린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이렇게 네 개 샀어요. 네 개. 그 다음 벌써 마지막이네요. 어, 그래도 오늘 많이 산 것 같잖아요. 마지막으로 바둑판입니다. 그럼 <laughs> 여러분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